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빅타임을 가지고 왔는데 자, 추가적으로 우리가 상승분이 강하게 동반되면서 위코리를 달고 있습니다. 이거 자, 실제로 그들이 주가 컨트롤에 들어가고 있다는 라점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자, 이 락업 패제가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그들이 주가 컨트롤을 들어가고 있는 만큼 우리도 이 락업 패제 일정에 맞춰서 우리가 얼마원에 매수 잡아야 되는지 얼마원에 팔아야 되는지 이 원단의 타점 우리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문자로 같이 좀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상단에 개인 전화번호로 세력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런만큼 빅타임에 대해서 우리가 락업 해제 이 일정 자체를 먼저 좀 아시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익숙한 코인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파일 코인을 가지고 왔는데, 이 파일 코인이야말고좀 대표적으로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굉장히 조금 편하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파일 코인을 설명을 드렸었으면서도 저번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었던 게 우리가 이 락업 해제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스타점을 한번 좀 잡아가자라고 해서 제가 2000원 선 구간부터 여러분들에게 커버리지를 좀 다뤄드렸었습니다. 네, 커버리지를 다뤄드리면서 우리가 락업 해제 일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추가적인 상승 한번 만들어내고 우리가 저 추가적인 하락이 한번 더 강하게 나올 수가 있다고 라 했어요. 우리가 코인판에서는 락업 해제라고 하지만은 주식시장 안에서는 의무 보유 확약이다라고 해갖고 Thank <laughs> you. 자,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. 자, 코인이라는 게 상장을 했을 때, 아니면 주식이라는 게 상장을 했을 때, 내가 공모가보다 조금 더 싸게 살수 있어요. 싸게 매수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, 대신에, 자, 몇 개월 동안, 이제 뭐한 3개월이라든지 6개월, 길면은 1년 동안, 의무 보유라는 기간을 걸어놔요. 이 동안에 절대로 주가가 올랐을 때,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라는 거. 자, 그런만큼 이 락업이 해제가 됐을 때, 본인들이 기존에 갖고 있었던 물량이 고점에서 형성이 되게 되다 보니까, 자, 매도를 진행했을 때 엄청난 패닉셀의 물량이 나오게 되겠죠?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다시 한번 고점과 더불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 파일코인처럼 우리가 이번에 2026년도 들어서게 되면서 아, 정말 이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이 너무나 좀 중요하다 라고 영향을 좀 보고 있습니다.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온 거는 이 포트폴리오 내가 2026년에 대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좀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든 간에 다 보유하고 있을 거다 라고 생각해요. 이더리움부터 뭐 파일코인 오르카 리플 뭐 이제 테도부터 보유하지 않은 종목이 없을 만큼 굉장히 다양한 이 2026년도에 다 들어와 있는 이 락업 해제 일정 포트폴리오를 우리 여러분들에게 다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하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010-4826-1139로 저한테 딱 세력이라고 문자 한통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자, 우리는 공적인 채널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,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경우에 대해서도 금전을 요구한다라거나 여러분들 뭐 멤버십 가입해 주세요 뭐 가입해 주세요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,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하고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코인판에 뛰어들기 전에 주식시장에서 에너스 생활을 20년 동안 해 와면서 쌓아왔던 노하우 자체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랑 맞바꾸고 있다. 자, 이렇게 좀한 번씩만 생각을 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. 너무 나쁘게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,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뭔지 압니다. 지금 최근에야 말로 계속 떠들어댔었던 이 쿠팡에서 개인 정보 유출이 있었죠. 3,300만 명이 개인 정보 유출이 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불안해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여러분들 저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3,300만 명 안에 저도 포함이 되어 있고 저도 쿠팡에서 문자를 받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개인 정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사항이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희는 공적인 채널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을 요구하거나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일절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싸웠던이 노하우 자소 여러분들에게 내가 얼마원에 여러분들 우리 타점 잡아야 돼요. 얼마원에 매수 타점 잡아야 돼요. 비중값까지 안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제 실력 이 노하우를 실력으로 증명해서 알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 증명을 받아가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을 보셨다고 라 하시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마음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일일이 저한테 매일같이 번호 여쭤보시면서 이거 얼마원에 팔아야 돼요. 이거 얼마원에 사야 돼요. 이런 거 여쭤보시기 너무 어렵다 보시니까 그냥 이 파일 하나 좀 받아가 보시면은 아내 제가 들고 있는 코인 자체가 아, 이때 락업 표제 일정이 풀리는구나. 그 전에 추가적인 상승 한번더 강하게 올라올 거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이루어지기 전에 내가 매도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혼자서 진행하시는데 충분히 좀 도움이 될수 있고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를 올릴 수 있을 만한 포트폴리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뭐 달달 외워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 그냥 딱 하루에 이거 딱 가져가셔서 30분만이라도 읽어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크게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 그런 만큼 혼자 내가 코인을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만한 제가 이거 PDF로 그냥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뭐 그냥 다른 거다 필요 없습니다. 문자로도 그냥 받아보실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그냥 열어보시게 되면은 내가 이 라고 표제 일정이 어떻게 어떻게 몇날 며칠에 정확히 진행이 되는지도 안내가 들어가 있으니까 한 번씩만 좀 받아가 보시면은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다. 그런 만큼 수익을 보셨으면은 잊지 말고 여러분들 구독하고 자 좋아요고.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은 제가 또다시 영상을 제작하는 데에는 너무나 큰 힘이 좀 되고 있다라는 거 우리 여러분들에게 강조 좀 드리겠습니다. 자 그런만큼 여러분들에게 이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알게 됐어. 그렇다라면 여러분들이 락업 폐제가 문제도 좀 아실 필요가 있잖아요. 자 아, 제가 애널리스트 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이 락업 폐제이 의무 보유 화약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때 많이 가져왔었던 차트인데. 이 대한조선이라는 차트를 한번 좀 보게 되시면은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2025년도 8월 1일이라고 적혀져 있죠. 자이날에주 상장이 되었습니다. 자, 종모가만 보더라도 시가가 89,100원이네요. 자, 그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왔어요? 116,300원까지 올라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자, 그렇게 3개월이었습니다. 얘는 락업 해제 일정이 3개월이었어요. 이렇게 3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이 어떻게 되어 다시 한번 갭을 띄운 하락으로 언제죠? 11월 3일날, 11월 3일날 급락에 대한 최이 하한가를 맞이하게 됩니다. 자, 이러한 주식시장에서도 하한가가, 이 코인시장은 우리가 하한가가 없지만은 자, 주식시장은 여러분들 하한가라는 게 있어요. 이 30%가 정해져 있는 건데 자, 이러한 하한가와 상한가를 우리가 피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부들을 미리 좀 알고 있는 정부 싸움이다 보니까 이 코인판도 마찬가지예요. 코인시장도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 시장 자체 에 대해서 낙업에 대한 일정이 나왔다라고나 낙업에 대한 일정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이 하락에 대한 미리 좀 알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대응을 훨씬 더 쉽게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 그런 만큼 이런 낙업해제 일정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낙업해제 일정에 대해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자010 4826의 2139로 세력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가볍게 한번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저희는 공적인 채널이에요. 우리 여러분들 어떤 경우에서도 금전을 요구하거나 뭐 가입하세요, 멤버십 가입하세요. 이런 거는 전부 다 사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구독하고 자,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다른 거에 대해서 절대로 일절 사기 행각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인증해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공적인 채널이다라는 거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 그런 만큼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할 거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나가서 이제 일정에 대해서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실제로도 좀잘 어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